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칼칼한 술 도둑 닭볶음탕 맛있게 하는 집입니다. 솔직히 나이 먹고 구월동 로데오거리 잘 안 가는데요. 이 집은 닭볶음탕에 소주 한 잔 걸치기 딱 좋은 집입니다. 로데오거리에 포장마차 있는 거 아시죠? 이 두 포장마차 딱 중간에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사랑방입니다. 네이버에는 사랑방 한식으로 등록이 되어 있네요. 가게는 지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 는 정도는 아니고 적당히 어둑어둑한 조명이 우리를 반겨주는데 술 먹기 딱 좋은 분위기입니다. 조명 때문에 어느 정도 못생긴 얼굴 커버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저 멀리 사장님 요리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메뉴판인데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닭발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당히 일 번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메뉴, 바로 닭볶음탕입니다. 이 집은 닭볶음탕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가기 전에 블로그 후기를 조금 찾아봤는데 별로 맵지 않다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콤하게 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매콤한 맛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리고 곁들일 안주로 해물파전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은 심플하게 세 가지 나오는데요. 미역줄기와 어묵볶음, 고추 된장무침이 나옵니다. 어묵 하나 집어 먹어봤는데 좀 짰습니다. 밥이랑 먹어야 맞을 것 같은 짭짤함이었습니다. 고추 된장무침에 간단히 한 잔 들이키고 있는 사이 닭볶음탕 나왔습니다. 일단 대파가 상당히 많이 올라간 모습이죠. 개인적으로도 원래 파를 좋아하지만 이 대파들이 정말 에이스 역할을 했습니다. 일단 한 소끔 끓게 놔두고요. 같이 나온 해물파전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파전은 굉장히 얇은 스타일이라 좋았습니다. 양파와 파, 당근 등의 채소들이 들어가 있고 해물은 그닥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선 얇기 때문에 바삭해서 좋았고요. 내용물은 평범했기에 결론적으로도 그냥 평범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전에 소주 몇 잔 먹고 있는 사이 닭볶음탕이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 국물부터 한 입 먹어보면 일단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지게 칼칼하면서 대파의 시원함을 한가득 품고 있는 국물입니다. 하지만 좀 더 끓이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저는 치킨이든 닭볶음탕이든 무조건 다리부터 먹습니다. 만약에 세 명이 먹는데 셋 다 닭다리를 좋아한다? 그럼 무조건 싸움 납니다. 어쨌든 닭고기가 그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함을 갖추고 있는 딱 먹기 편안한 닭고기였습니다. 저는 술 먹을 때 밥을 잘 안 먹는데 친구놈은 밥을 안 먹을 수가 없는 맛이라며 공깃밥을 바로 시킵니다. 한 공기만 먹을 줄 알았는데 이 친구가 눈 깜짝할 사이에 두 공기를 때리더라고요. 이 정도면 제대로 취향 저격한 닭볶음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느 국물 요리든 마찬가지겠지만 끓이면 끓일수록 제대로 진국이 됩니다. 제가 매콤한 맛으로 부탁드렸기 때문에 살짝 땀이 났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소주를 계속 찾게 되는 매콤함이었고요. 앞서 파가 에이스 역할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푹 끓이니까 정말 달달합니다. 그냥 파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뭐 엄청나게 특색 있는 집은 아니었지만 닭볶음탕 하나만큼은 제대로 취향 저격했던 구월동 사랑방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매콤한 맛으로 먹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